안녕하세요. 햇쌤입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열심히 공부할 준비가 되었나요? 그럼 오늘 공부를 시작해 봅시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배웠나요? 네, 잘 기억하고 있네요. 우린 지난 시간에 설명하는 글을 쓴 경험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선생님이 오늘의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글 두 개를 준비하였습니다. 어떤 글이 더 이해하기 쉬운지 생각하며 글 가와 글 나를 읽어봅시다. 글 가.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불고기입니다. 불고기는 고기에 양념을 넣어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동물은 진돗개입니다. 진돗개는 성격이 온순하고 머리도 영리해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글 나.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불고기입니다. 불고기는 고기에 양념을 넣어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동물은 진돗개입니다. 진돗개는 성격이 온순하고 머리도 영리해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두 글의 내용이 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글이 더 이해하기 쉽습니까? 네, 맞습니다. 글 가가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럼 왜 글 가가 더 이해하기 쉬운 까닭이 무엇일까요? 네, 잘했습니다. 글의 내용이 달라지는 부분을 구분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글로 돌아가서 살펴봅시다. 아까 글 가와 글 나의 내용은 같았죠? 글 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용이 달라질 때 한번 끊었어요. 끊어서 다음 문단에 적어주었죠. 그리고 글 나를 보면 쭉 내용을 이어서 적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읽을 때 글 가가 좀 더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과 문단의 의미를 알아보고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자신이 아는 장승의 모습을 떠올리며 장승을 읽어보겠습니다. 우와, 우리 장승 사진들을 보니까 1단원에서 배웠던 으악, 도깨비다 글이 생각나나요? 우와, 생각이 난다고요? 우리가 1단원에서 배웠던 거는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을 글은 설명하는 글입니다. 그 두 개의 차이점이 있어요. 먼저 두 장승의 그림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 장승을 보니까 무엇으로 만들어진 장승 같아요?
네, 그렇죠. 나무로 만들어진 장승이에요. 두 번째 그림을 볼까요? 뭐로 만들어진 장승 같나요? 네, 맞습니다. 돌로 만들어진 장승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장승의 모습과 비슷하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는 장승의 모습을 떠올리며 글을 읽으러 가봅시다. 장승. 장승은 여러 가지 구실을 했습니다. 우리 조상은 장승이 나쁜 병이나 기운이 마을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준다고 믿었습니다. 장승은 나그네에게 길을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또 장승은 마을과 마을 사이를 나누는 구실도 했습니다. 장승은 나무나 돌에 사람 얼굴 모습을 조각해 만들었습니다. 할아버지처럼 친근한 얼굴도 있고 도깨비처럼 무서운 얼굴도 있습니다. 우스꽝스러운 장난꾸러기 얼굴을 한 장승도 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글 장승을 읽어보았습니다. 그럼 영상을 멈추고 71쪽에 2번의 질문들에 답을 해봅시다. 71쪽에 2번 질문들의 답을 다 적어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질문에 대한 답을 살펴봅시다. 먼저 질문 1. 이 글을 크게 몇 가지 내용으로 구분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었죠. 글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이렇게 하나, 그리고 둘, 두 개로 내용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 글 1에서 글쓴이가 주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잘했습니다. 장승은 여러 가지 구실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글 2에서 글쓴이가 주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우와, 잘했습니다. 장승은 나무나 돌에 사람 얼굴 모습을 조각해 만들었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선생님이 모습에 대한 질문을 하나 더 하겠습니다. 장승의 모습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잘했습니다. 할아버지처럼 친근한 얼굴도 있었고, 도깨비처럼 무서운 얼굴, 우스꽝스러운 장난꾸러기 얼굴이 있었습니다. 질문들의 답을 잘 대답하였나요? 우와, 훌륭합니다.
선생님이 다음으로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꼭 알아야 되는 핵심 용어를 알려주겠습니다. 같이 볼까요? 문장이 몇 개 모여 한 가지 생각을 나타내는 것을 문단이라고 합니다. 문단이 모여서 한 편의 글이 됩니다. 선생님과 문단이 무엇인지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 71쪽에 3번입니다. 문단을 먼저 찾아볼까요? 아까 글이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을 할 수 있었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래서 여기가 첫 번째 문단이고 여기가 두 번째 문단입니다. 먼저 문단은 문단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과 대표하는 문장을 뒷받침하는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 문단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을 찾아볼까요? 문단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은 어떤 것인가요? 네, 그렇죠. 여기입니다. 장승은 여러 가지 구실을 했습니다. 이게 대표하는 문장이죠. 그럼 대표하는 문장을 뒷받침하는 문장은 어떤 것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대표하는 문장을 뒷받침해주는 문장입니다. 다음으로 문단을 시작할 때는 한 칸을 들였습니다. 그래서 한 칸 들였었죠. 그리고 두 번째 문단이 시작할 때도 한 칸을 들였었습니다. 그리고 한 문단이 끝나면 줄을 바꿔줍니다. 볼까요? 아까 여기가 첫 번째 문단, 여기가 두 번째 문단이었죠. 첫 번째 문단이 끝나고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갈 때 여기를 끊어서 다음 줄로 바꾼 다음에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문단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1, 2, 3을 다시 읽어봅시다. 먼저 1. 시작! 문단은 문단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과 대표하는 문장을 뒷받침하는 문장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2. 시작! 문단을 시작할 때에는 한 칸을 들였습니다. 마지막 3번 시작! 한 문단이 끝나면 줄을 바꿉니다. 우와, 잘했습니다.
한 차시 수업이 끝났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세요. 휴식을 다 했다면 영상을 이어보세요. 휴식을 다 취했나요? 그럼 공부를 이어서 해봅시다. 장승을 다시 읽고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알아봅시다. 영상을 멈추고 장승을 다시 읽은 다음에 72쪽의 1번 활동과 2번 활동을 해보세요. 교과서에 모두 적은 다음에 영상을 이어보기 바랍니다. 교과서에 모두 다 적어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살펴봅시다. 1번. 문단 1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에 동그라미 표를 해보세요. 대표하는 문장을 찾을 때에는 햇쌤 팁, 전체 내용을 가장 잘 나타낸 문장을 찾으면 됩니다. 1, 2, 3, 4 중에 문단 1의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은 무엇인가요? 네, 잘 찾았네요. 바로 1번입니다. 1번에 동그라미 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활동. 문단 1에서 중요한 내용을 뒷받침하는 문장을 찾아 써보세요. 아까 선생님과도 같이 해봤죠? 네, 잘했습니다. 우리 조상은 장승이 나쁜 병이나 기운이 마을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준다고 믿었습니다. 장승은 나그네에게 길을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또 장승은 마을과 마을 사이를 나누는 구실도 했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찾았나요? 우와, 잘했습니다. 선생님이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이번 단원에서 꼭 알아야 되는 두 번째 핵심 용어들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볼까요? 문단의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을 중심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심 문장을 덧붙여 설명하거나 예를 드는 방법으로 도와주는 문장을 뒷받침 문장이라고 합니다. 선생님과 다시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문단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을 중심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심 문장을 덧붙여 설명하거나 예를 드는 방법으로 도와주는 문장을 뒷받침 문장이라고 해요. 선생님과 여기에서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다시 찾아봅시다. 여러분, 그 문단 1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은 어떤 것이었죠? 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표하는 문장이었는데 이것을 우리는 이번 단원에서는 중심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단 1에서 중요한 내용을 뒷받침하는 문장을 찾아봤죠? 이게 바로 뒷받침 문장입니다. 선생님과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73쪽에 3번 문단 2에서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구분해 써 봅시다. 영상을 멈추고 해볼까요? 다 적었나요? 문단 2에서 중심 문장은 무엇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장승은 나무나 돌에 사람 얼굴 모습을 조각해 만들었습니다가 중심 문장이었죠. 뒷받침 문장을 찾아봅시다. 먼저 여기 나와 있네요. 하나는 뒷받침 문장. 할아버지처럼 친근한 얼굴도 있고 도깨비처럼 무서운 얼굴도 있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뒷받침 문장은 무엇이었나요? 네. 우스꽝스러운 장난꾸러기 얼굴을 한 장승도 있었습니다. 잘 찾았나요? 우와, 훌륭합니다. 그럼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교과서 73쪽에 5번을 봐주세요. 글 가와 글 나를 읽고 중심 문장에 각각 밑줄을 그어봅시다. 영상을 멈추고 중심 문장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시작! 밑줄을 모두 다 그었나요? 그럼 선생님과 글 가와 글 나에서 중심 문장을 찾아보겠습니다. 글 가. 설날에는 연날리기나 제기차기를 합니다. 정월 대보름에는 쥐불놀이를 합니다. 단오에는 씨름이나 그네뛰기를 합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에는 명절마다 하는 놀이가 있습니다. 어떤 게 중심 문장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에는 명절마다 하는 놀이가 있습니다가 중심 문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나. 불은 원시인의 삶을 크게 바꾸어 놓았습니다. 원시인들은 불을 피워 추위를 이겨냈습니다. 불을 피워 사나운 동물의 공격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원시인들은 불로 음식을 익혀 먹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중심 문장은 어떤 것인가요?
네, 잘했습니다. 불은 원시인의 삶을 크게 바꾸어 놓았습니다가 중심 문장입니다. 근데 글 가를 살펴보니까 중심 문장이 뒤에 있고 글 나를 살펴보니까 중심 문장이 앞에 있네요. 중심 문장이 늘 문단 첫머리에 나오는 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문단이 무엇이었죠? 네, 맞습니다. 문장이 몇 개 모여 한 가지 생각을 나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중심 문장은 무엇이었나요? 네, 문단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뒷받침 문장은 무엇인가요? 우와, 잘했습니다. 중심 문장을 덧붙여 설명하거나 예를 드는 방법으로 도와주는 문장을 뒷받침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나무를 이용해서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좀 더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 뿌리 외에도 무엇이 있어야 나무가 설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기둥이 필요합니다. 문단에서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건 무엇일까요? 둘 중에? 네, 맞습니다. 중심 문장입니다. 나무에 기둥이 없으면 나무가 설 수 없듯이 글에 중심 문장이 없으면 완벽한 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지가 있고 잎이 있죠. 가지와 잎은 뒷받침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지와 잎이 기둥에 붙어서 하나의 나무를 이루듯이 뒷받침 문장도 중심 문장을 덧붙여 설명하거나 예를 들어주어 하나의 글이 이루어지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늘 선생님과 배운 뒷받침 문장과 중심 문장의 의미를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 문장이 몇 개 모여 한 가지 생각을 나타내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하나, 둘, 셋. 정답은 문단입니다. 두 번째 퀴즈. 다음 빈칸을 채우세요. 읽어보고 채워볼까요?
하나, 둘, 셋. 첫 번째 정답은 중심 문장이고 두 번째 정답은 뒷받침 문장입니다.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문단 내용을 대표하는 문장을 중심 문장이라고 해요. 그리고 중심 문장을 덧붙여 설명하거나 예를 드는 방법으로 도와주는 문장을 뒷받침 문장이라고 해요. 마지막 문제. 다음 글에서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찾으세요. 선생님이 10초를 주겠습니다. 다 찾았나요? 중심 문장은 어디 있죠? 네, 맞습니다. 여기 장승은 여러 가지 구실을 했습니다. 여기가 중심 문장이고 뒷받침 문장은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뒷받침 문장입니다. 우와, 퀴즈를 잘 풀었어요. 오늘도 선생님과 열심히 공부를 하였나요? 우와, 열심히 한 친구들한테 박수를 쳐줄게요. 잘했습니다. 선생님과 다음 시간에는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파악하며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